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새벽 세 시입니다. 다들 운행 잘하고 계시죠? 아직 연말 분위기가 나진 않네요. 아무리 화요일이라고 하더라도 좀 새벽이 연말 분위기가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언제 연말 분위기가 날까? 음, 우리가 연말이 십이월 말, 지금 이제 거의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이러다가 손가락 빨겠습니다. 정말 지출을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요거 아이오닉 파이브 택시 타시는 기사님들 방향 지시등 깜빡이 전구 내가 직접 교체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현재 팔만 사천 정도를 탔고 깜빡이가 두 번 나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블루핸즈 가서 이제 교체를 했고, 두 번째 이번에 또 나가서 또 갔죠. 가격이 첫 번째 교체했을 때 만 원 후반 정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 나가고, 근데 블루핸즈를 세 번 갔는데 다 빠꾸를 먹었어요. 왜냐하면 작업차가 많아서 지금 작업이 조금 어렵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런 얘기 듣고 별 대수롭지 않게 이제 고장난 상태로 운행하다가 세 번째까지 갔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답이 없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음, 그냥 제가 직접 교체를 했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일반적인 기존의 차들이랑은 이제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다. 차라리 이게 이제 엘이디 형태면 뭐 엘이디는 고장이 잘 안 나죠. 그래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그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게 밑에 이제 저는 여기 아이오닉 파이브 택시는 밑에 저기가 깜빡입니다. 위에는 전조등이나 이제 주간주행등 같은 것들이고, 그래서 밑에 거 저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전 차들은 위에 보닛을 열고 그 뒤쪽을 소켓 뒤쪽에 열어서 빼내서 소켓을 교체하고 다시 꽂고 돌리면 끝이죠. 근데 그렇지 않고 밑에 있으니까 위에서는 보닛에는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작업을 어디에서 해야 되냐. 여기 보시면 타이어, 앞쪽 타이어예요. 왼쪽 앞쪽 타이어 앞에 보면 이렇게 여기 있죠. 이쪽을 뜯어야 돼요. 그래서 네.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왼쪽 깜빡이가, 앞쪽 깜빡이가 고장났다 그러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최대한 돌려요. 돌리시고 여기 안쪽에 이제 휠 하우스 안쪽에 여기 있죠. 여기를 뜯어야 됩니다. 근데 저건 이제 클립 형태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 다음 그 위에 네 번째는 볼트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개를 다 가장 위에 볼트는 십자 드라이브로 풀고 그 밑에 세 개 클립은 사실 이게 잘 뽑으면 재사용도 가능한데 그냥 가격 싸니, 싸니까 뿌르고 새 걸로 꼽는다 생각하고 뜯으면 돼요. 그냥 일자 드라이브 같은 걸로 쑤셔 넣어서 그냥 제끼면 부러지면서 나옵니다. 그럼 요거 세 개 뜯고, 그 다음 여기 밑에도 한 개가 있어요. 밑에 한 개를 뜯으면 조금 더 편합니다. 그러면 밑에 한 개도 요렇게 내려다 보면서 꼽아서 제껴서 뿌르세요. 그러니까 총 클립은 네 개, 그 다음에 십자 볼트 하나 풀고, 그 다음 요걸 풀면 이렇게 벌어집니다. 참 작업하기가 옛날 차에 비해서 나빠졌어요. 어, 현대차 어, 내구성이나 작업 용이성은 뭐 예전이야 좋다라고 하지만 이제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방향 지시등 하나가 이러니까. 자, 이렇게 이제 클립 다 떼면 이걸 뜯어, 그러니까 뜯는 건 아니고 뜯는다기보다는 이렇게 벌려내야 돼요. 벌려내고 이 안으로 이제 손을 집어넣어서 하단에 깜빡이 뒤쪽을 빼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벌려낸 상태에서 이게 뭐 볼트 한 개랑 클립 네 개를 풀었다고 해서 쉽게 그냥 되는 건 아니에요. 약간 열어 제껴야 돼요. 약간 이게 고무 플라스틱 비슷한 거라서 힘으로 열어 제끼고 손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요렇게 안쪽을 보면 요, 요게 지금 깜빡이에요. 깜빡이고 뒤에 전구 있죠? 아니, 뒤에 케이블 있죠? 그래서 저 케이블을 먼저 전원 케이블을 뽑고 손가락을 저걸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르고 뽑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그걸 반시계 방향, 자, 시계 방향 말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빼면, 끄집어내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깜빡이가 제가 잘 나갔냐, 그 카페에 확인을 하니까 소켓이랑 이 소켓 있잖아요, 뒤에 거, 여기랑 깜빡이 다마 저걸 꼽은 안쪽 접촉 불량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하, 품질이 참 안 좋다. 현대가, 음, 예전에 현대가 아니구나. 자, 일단 저 볼트를 눌러서 돌려서 빼야 되죠. 빼고 새 걸 꽂고 다시 이걸 안쪽에다가 손 집어넣어서 이제는 시계 방향이죠. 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을 꼽아야 되는 거예요. 하, 진짜. 네, 그래서 꽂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불이 깜빡이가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이게 뭐 예전 거고, 이게 근데 왜 저는 이제 뭐 비록 오래 타긴 했지만 이게 막 긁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근데 원래 꼽혀있던 다마가 생각보다 더러웠다. 이건 새거 산 겁니다. 다마는 얼마 안 해요. 여기 위에 보면 전구 밑에는 클립. 요건 이제 뭐 현대 부품 대리점 있잖아요. 거기 가서 뭐 이렇게 직접 뽑아서 보여주면 제일 확실하고, 아이오닉 파이브 택시인데 요거다 라고 하면서 보여주면서, 그러면 클립은 일반적인 현대차에서 쓰는 그 클립이에요. 그 다음에 전구도 사실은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요거 부품 번호를 알려주면 더 쉽게 할 수 있고, 아니면 전구랑 그냥 클립을 그냥 부러진 거 보여주면서 이거 주, 달라고 하면 클립은 열 개 단위예요. 열 개인가 스무 개 단위로 묶음이고, 저기 클립은 단가가 아, 이백칠십 원씩 해서 스무 개 묶음으로 팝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천칠백 얼마겠죠. 그래서 두 묶음 사서 사십 개 오천사백 원이고, 그 다음에 전구는 여기 보시면 한 개 천팔백칠십 원씩 해서 저는 이제 두 개를 그냥 임시로 넣어놓고 두 개 다 바꿨거든요. 일부러. 또 어차피 또 반대쪽도 꼬라지 보니까 고장 날 것 같아서, 그래서 두 개, 앞쪽에 두 개 다 바꿨고, 나중에 또 두 개 또 고장 날 거 꼬라지 보니까 또 고장 날 거 생각해서 그냥 아예 네 개 사서 두 개랑 그 다음 클립 남은 것들은 둘둘 말아서 그 다시 방에 넣어놓은 그런 형태죠. 그래서 만약에 제일 싸게 하면 천팔백칠십 원에 저 열 개 묶음에서 이천칠백오십 원 하면 한 사천 얼마 정도면 음, 직접 교체는 가능합니다. 그러면 직접 교체하면 사천 얼마고, 블루핸즈 가면 만 원 중후반이었던 만 구천 얼마인가 만 팔천 얼마를 냈던 것 같아요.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고비용이라도 아끼고 내가 빨리 그냥 이제 바로 작업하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사서 직접 하시면 되고, 아이 난 손 더럽히는 거 싫다 그러면 그냥 블루핸즈 가보십시오. 근데 문제는 제가 세 군데를 갔는데 작업 차량 밀려있다고 작업을 오래 걸릴 건데 하시냐고 뭐 사실상 거절의 의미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건 조금 짜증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방향지시등 깜빡이 직접 교체 후기입니다. 혹시 택시 기사님들 중에서 직접 하시고 싶은 분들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